네, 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화요일날 장 끝났습니다. 73,300원에 끝났고요. 62평 수렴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25년도 들어서 가장 핫한 종목이죠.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한전기술, 현대건설, 그쵸? 이런 종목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6월달 이후에 한전기술과 현대건설은 시세 구간이 약간 부족했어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그리고 여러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걸 이렇게 엮어서 보여드릴까요? 앞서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AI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AI 관련된 내용들은 자, 요 내용 때문이에요. 원전 르네상스 외친 트럼프 120조 원 투입 생태계 재건 가속하고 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메타 플랫폼이죠. 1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 즉 대형 원전 한 기 맞먹는 전력이 필요하다. 신규 원전 건설 30년 유예 해제를 했고요. 뉴욕 등 주정부도 발빠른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차세대 소형 원전 개발도 팔 걷어붙이고 있다. 이건 어디서예요? SMR. 그렇죠? 이 설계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거 하면 어디서 만듭니까? 그렇죠? 짓는 데가 어디예요? 두산에너빌리티 플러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에요. 즉 팀코리아죠. 아니면 원전 두산보다 더 잘하는 쪽이 있습니다. 중국이나 러시아예요. 좀 반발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사실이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미국 본토에서 원전을 짓는데 중국이나 러시아 기업이 들어가서 짓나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팀코리아 말고는 사실상 대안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과정에서 작년에 체코 원전 관련된 내용이 있었죠. 근데 신고가를 만들긴 했지만 여기서 빠졌습니다. 이때가 체코 원전에 대한 우선협상 대상자가 선정이 됐을 때예요. 이때 당시에 제가 매매한 내용을 보면 제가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 올해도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서 보시면 수익 구간을 180%까지 만들어냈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 내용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면 4%밖에 수익을 못 냈습니다. 근데 매매한 구간은 모두 신고가 구간이에요. 그리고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일, 실제 체코 원전에 대한 우선협상 대상자가 선정이 됐지만 주가는 오르지 않았죠. 그리고 요날 보잖아요. 7월 18일 24년도에요. 고가 17%까지 나오고 나서 매도한 가격대 보면 21,450원입니다. 확인하고 매도 구간을 잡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4%밖에 수익을 못 냈지만 이 구간을 하지 않았죠. 즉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고가 다시 매매 구간을 잡기 시작했다는 거.
매매는 동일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뭐 특별하게 내용이 있어서 이건 지금 해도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어떤 화살표 지표를 만들어서 이것만 나오면 된다, 어떤 다이아몬드 지표를 만들어서 이것만 나오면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단순히 차트를 보고 매매해라, 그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 이 차트, 즉 가격에 대한 움직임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나침반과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무슨 얘기냐? 가격이 올라가야 호재가 나온다. 근데 이렇게 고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뭐가 나왔어요? 미국에서의 모멘텀이 나왔다. 즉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요 내용들 있죠. 원전 르네상스 외친 트럼프, 이게 바뀌었냐고요? 안 바뀌었잖아요. 미래 가치는 계속 좋아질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게 미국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움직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5월달 대비해서 이때는 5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11만 원을 찍고 떨어졌죠. 근데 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격이 벌어져서 떨어진 거지, 삼성전자에 대한 HBM이 안 되나요? 파운드리 지금 테슬라 수주가 깨졌나요? 이런 게 없잖아요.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은 동일하게 작용을 한 겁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오는 건 실적보다 빨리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을 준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예요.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이격 발생하는 데 있어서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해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반등 확인하고 나서 매수 구간을 잡아야 돼요. 어떤 뉴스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외국인들 수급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참여하고 참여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내려갈 수도 있겠지, 이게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신고가 종목군들만 계속해서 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두산에너빌리티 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펩트론이나 이런 종목군들이 있어요. 어때요? 매수, 매도 11월달 11월 12일 날 매수해서 11월 21일 날 매도했습니다. 결과 29% 수익 구간 만들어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어때요? 지금 떨어졌어요. 근데 제가 고가에 매도한 게 아닙니다. 확인하고 나서 매도 구간을 잡았다. 펩트론 말고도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이나 이런 종목군들도 보면 어때요? 계속해서 수익 구간 중에, 즉 추세를 유지하는 구간 중에 매수 구간을 잡았지만 떨어지는 걸 보고 매도 구간 잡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예요. 이 구간에서 제가 요 구간은 매도했고 요 구간은 매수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악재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악재가 발생을 했다는 거고, 그 시장에 대한 악재는 여기 보시면 나스닥입니다. 어때요? 여기서 금리 인하를 12월 달에 할 것으로 시장은 예상을 했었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12월이 넘길 수도 있다. 요런 내용 때문에 하락 구간이 여기서 나온 거고, 여기 24일 월요일 날 미증시가 반등이 나온 이유는 좀 크게 반등이 나왔는데, 이렇게 반등이 나온 이유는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지지한다는 연준 내부 의견이 갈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불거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금리 인하를 안 하면 내리는 거냐? 두산에너빌리티도 내리는 거냐? 그게 아니라 금리 인하는 내년에 됩니다. 내년에 되는데 시점의 문제예요. 결과적으로 되는 것은 100% 확실하지만 지금보다 금리가 높아질 수는 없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고용이 흔들리고 있어요. 고용이 흔들리면 금리를 낮춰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경기하고 연관이 되니까. 그러면 경기가 나빠지면 무언가 시장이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경기가 나빠지면 부양책이 들어오죠. 그리고 11월부터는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한다는 부분이 약간 지연될 수도 있다는 그런 실망감이고, 11월부터는 양적 긴축, 연준에서 채권을 팔아치우던 걸 종료했습니다. 즉 부양 기조로 돌아섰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 액션을 취하는 건 내년이 된다. 즉 지금 나오고 있는 건 26년도에 부양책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선행돼야 되는 금리에 대한 부분이 12월을 넘길 수도 있다. 요런 내용들이 작용을 하면서 조정을 받은 겁니다. 즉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가치, 여기서 나오는, 그쵸? 요런 내용들이 훼손된 게 없다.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서 말을 바꿨나요? 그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걸 하나 보셔야 돼요. 메타도 구글 텐서칩 투자, 텐서칩 GPU 대항마 될까? 이거는 원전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 자, 구글 텐서칩, 이건 엔비디아 대항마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구글에서 텐서칩을 만든 건 왜 그래요? AI 때문에 그래요. 메타 데이터 센터에 TPU 일부 사용 추진하겠다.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엔비디아 측에서 봤을 때는 대안이 생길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보자고요. 수요가 없으면 구글에서, 그쵸? 구글에서 이 텐서 칩을 개발을 했을까요? 그거 아니죠. 그쵸? 즉 데이터 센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메타 등 설립 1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 즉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전기 부족 사태는 가속화될 수밖에 없고, 가속화되는 과정에서 미래 가치가, 두산에너빌리티 측의 미래 가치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 가지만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어떤 내용의 변화가 없어야 됩니다. 올라가는 원인 자체는 다 동일해요. 내용은 다르겠지만. 무슨 얘기냐? 내용은 호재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 호재가 작용하는 원리는 같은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 미래가치가 좋아지는 거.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요거 원전 르네상스 외친 트럼프 120조 원 투입 생태계 재건을 가속하고 있다. 그렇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이 바뀌어요? 안 바뀌잖아요. 이 얘기도 제가 자주 드려요. 그렇죠? 어떤 뭐 수급을 가지고 설명하고 그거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미래 가치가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가 중요한 거고, 두산에너빌리티의 상황을 보세요. 주가가 2만원대부터 10만원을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조정받는 과정 그리고 올라오는 과정, 여기서 실적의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오히려 올해 역성장합니다. 이게 더 좋다고요. 그러면 언제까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즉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까? 그건 두산에너빌리티가 실적 전환까지, 즉 원전 실적을 땡겨와서 쓰는 것까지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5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뭘 봐야 되는 거냐? 두산에너빌리티 쪽으로 수주가 들어올 때, 즉 개발 단계가 끝나고 수주가 들어올 때, 그때가 되면 수주가 쏟아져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왜? 두산에너빌리티 말고는 처리할 수 있는 기업이 없으니까. 그럼 여기서 주가가 지금 7만 원대 또는 10만 원 언저리에서 있을까요? 아니죠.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걸 직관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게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내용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렇게 보면 막 60만 원 찍고 난리가 났죠. 이러고 있다 보니까 여기 24년도 여기 25만 원 가격대가 낮아 보입니다. 뒤에를 자르고 딱 보여드리면 어때요? 25만 원 높아요. 23년도 초반에 7만 원이었습니다. 쭉 올라가서 그쵸? 거의 4배 가까이 3.5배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뭐겠냐 이 말이에요. 하이닉스는 23년도에 적자였어요. 근데 주가는 100% 올랐고 그리고 24년도에 또 올랐죠. 오히려 실적이 좋아졌을 때 이렇게 조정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까지 딱 볼게요. 이렇게 조정 구간 만들어냈다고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달 이렇게 조정 구간 만들고 올해 5월, 6월 달부터 신고가 반등 시세 해서 60만 원까지 올라간 겁니다. 이게 어디서 나왔겠느냐. 그쵸? 하이닉스 실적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밑에 쭉 내려보시면 어때요? 적자 100% 상승 이렇게 된다고요. 실적이 좋아졌을 때 조정받고 실적 확인 과정에서 또 올랐죠. 왜? 예상치보다 실적이 높았으니까. 예상치보다 높은 이유는 뭐예요? AI 때문이다. 원전도 틀리지 않아요. 이것과 동일합니다. 단지 빨리 올라간 만큼 조정 구간은 거칠다. 그리고 거친 과정에서 내가 반등 확인하는 과정, 이 구간에서만 매수 구간을 잡아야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꾸준하게 낼 수 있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서의 내용을 보면 11월 25일 화요일 마감하고 나섭니다. 코스피 코스닥 보합권, 삼성전자 보합권, 하이닉스도 보합권 쭉 보시면 중요한 점이 있죠. 요 내용인데 주도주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것도 11월 말로 끝났다. 지난주 금요일 바이오 매도한 이유도 이것 때문이다. 단 주도주는 변경이 안 된다.
다시 상승 구간이 나올 텐데 주도주 변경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주도주만 해야 된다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 시세가 나오는 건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과정에서 관련된 종목군들만 뜨는 건데 그 종목군들은 이미 다 옥석 가리기가 끝났다는 거예요. 어떤 종목을 선택할까? 많이 올라간 종목을 선택해야 돼요. 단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수하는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요건데, 요게 실전에서의 상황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 그쵸? 주도 섹터에 대한 부분, 원전, 반도체, 바이오, 조선, AI 관련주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모두 실시간 타점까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실전에서의 상황인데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내용 보시면 어때요? 11월 4일 시장 조정받았죠? 근데 11월 달에 시장 조정 받았었는데도 불구하고 22% 수익을 냈습니다. 근데 고가에 팔았어요? 안 팔았다고. 확인하고 팔았다고요. 한화오션 말고 다른 종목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11월 달에 수익 구간 만들어냈어요. 29%. 그쵸? 자, 그럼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어떤 종목군들이 있었냐? 첫 번째 신고가 갔었던 구간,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입니다. 어때요? 삼성전자 안 빠지고 AI 쪽에 투자가 계속되니까 매수, 매도 이것도 확인했죠? 54%. 그리고 physical AI 쪽 로보티즈 어때요? 매수, 매도 101%. 그쵸? 이렇게 수익 구간이 계속 나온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로보티즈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군들도 어때요? 신고가 이후의 시세 구간, 신고가 이후의 시세 구간 또 나오잖아요. 가격을 지켰을 때 간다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신고가 만들고 가격을 지켰을 때 또 간다고요. 그랬을 때 수익 구간은 여기 188%까지 수익 구간이 커진다는 점, 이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쵸? 11월 7일 100% 수익 난 거죠. 아까 좀 확인시켜 드렸죠. 이런 내용들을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자릿수 또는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010-8713-1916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게 조정을 줍니다. 근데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무조건 매수 구간 잡아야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여드리는 이유도 이것 때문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로보티즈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신고가 이후, 신고가 이후 결과는 어때요? 57%. 저도 여기서 팔고 싶어요. 근데 어쩔 수 없다. 확인하고 매도 구간이 나와야 된다. 이 과정에서 최소한 아쉬움을 덜하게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분산 투자해야 되고, 두산에너빌리티를 매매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들 중에서도 무조건 신고가 종목군들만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 내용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무엇보다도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렇죠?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